그림과 같이 각 AOB 이등분선 위의 한 점에서 OA와 OB에 내린 수선의 발을 각각 Q랑 R이라고 합니다. 다음 중에서 옳지 않은 것을 찾아보라는 문제입니다. 자, 그러면 저는 여기 보이는 삼각형 ORP와 그리고 삼각형 OQP에 대해서 조금 어떤 관계에 있는지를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자, 먼저 빗변의 길이가 OP로 서로 동일한 거 확인하실 수 있을 거고요. 각 90도로 같고 그리고 이 각도 서로 같다고 했기 때문에 이 두 개의 삼각형은 RHA 합동이라는 걸 생각해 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대응되는 변과 대응되는 각들을 잘 생각해 주시면 되겠죠. 1번부터 먼저 보겠습니다. OQ의 길이는 대응되는 변이 OR이기 때문에 두 개의 길이가 서로 같은 걸 확인하실 수 있을 거고요. 두 번째, 각 OPQ 여기죠. 그 다음에 각 OPR 서로 같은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세 번째 PQ와 그리고 PR의 길이도 대응되는 변으로 서로 같을 거고요. 자, 4번 보시면 OP 길이와 그리고 OR의 길이가 서로 같다고 합니다. 하나는 빗변이고 하나는 밑변이잖아요. 그래서 얘네 둘은 서로 같지 않다라는 걸 확인하실 수 있네요. 정답은 4번입니다. 자, 마지막 5번 두 개의 삼각형 아까 전에 합동이라고 이미 이야기를 했죠. 그래서 합동 이렇게 기호로 나타내 주실 수 있습니다.